안녕하세요, 순망입니다. 이번 하익으로 많은 분들이 서폿을 키우시는 것 같은데 생각보다 언제 힐을 깔아줘야 되는지, 버블은 어떻게 운용해야 하는지, 파티원들 체력 신경 쓰랴, 보스 패턴 피하랴, 쉽게만 본 바드 생각보다 어려우시죠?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저는 현재 바드만 세 킬을 키우고 있는 고인물 유저, 제가 바드의 supporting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드의 skiil 구조를 설명해드리고 제가 자주 쓰는 스킬 트리를 영상의 후반부에 적어둘 테니 참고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바드의 skiil 구조부터 한번 설명해볼게요. 바드의 skill을 크게 debuff, buff, shield, gimmick, 버블 skill로 나누어 설명할 텐데요. 첫 번째로 디버프 skill은 적을 느리게 하거나 적의 공격력을 감소시키거나 혹은 적에게 묻혀 파티원들의 딜이 더 박히게 해주는 skill들이 있는데요. 이 디버프 skill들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낙인 skill입니다. 적에게 낙인 skill을 묻히면 낙인이 지속되는 동안 자신과 파티원의 데미지를 십 퍼센트나 증가시켜줍니다. 낙인을 최대한 상시 유지한다고 생각하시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낙인류에는 사운드 쇼크, 율동의 하프, 스티그마, 광시곡, 음표 뭉치가 있고요. 하프는 특화가 높아도 버블량이 크게 오르지 않아 간혹 스티그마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낙인이 상시로 유지만 된다면 어떤 skill을 사용하던 큰 무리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일반적으로 사쇼과 하프 두 가지를 동시 채용하며 사운드 쇼크는 쿨이 짧고 즉발로 사용이 가능해 범용성이 좋고, 하프의 경우 깔아만 두면 일정 범위 내의 몬스터를 자동 targeting하기 때문에 낙인 상시 유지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몹이 많이 움직이거나 맵이 큰 곳에선 효율이 좋지 않습니다. 보스의 이속을 낮추는 건 현재까지 나온 raid 중 크게 도움이 되는 debuff skill이 아니지만 이번에는 공격형 debuff skill을 한번 볼까요? 불협화음, 천상의 연주가 있어요. 천상의 연주에 용맹의 연주 트포를 찍으면 적의 공격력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적의 공격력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파티원들의 체감이 큰 편이에요. 불협과 천상을 공각 트포작을 하게 된다면 오래 트포작 기준으로 상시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공각트리는 파티 적용이 아닌 보스 debuff skill이기 때문에 공격대 모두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혹시 이 공격대 나 혼자 바드다, 근데 공격대 전체적으로 케어해주고 싶다고 할 때는 공각트리를 더 추천해드립니다.
이번엔 제일 제일 중요한 버프 스킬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천상의 연주입니다. 천상의 연주에 강인한 연주 채용 시 공격 속도를 증가시켜주며 마나 회복 속도 역시 팔 초간 사십 퍼센트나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천상을 제때제때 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천상의 연주는 쿨이 꽤 길고 지속시간은 팔 초에 불과합니다. 쿨은 보석과 tripod작으로 낮출 수 있다고 해도 지속시간이 팔 초에 불과하기 때문에 비는 시간이 생기겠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서폿바드는 음파진동 스킬을 채용합니다. 음파진동은 광휘의 음파 tripod를 사용하며 천상과 같은 양의 공격력을 증가시켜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천상의 연주와 음파진동의 공격력 증가는 서로 하변상이 아닌 한 가지 효과만 적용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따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천상의 연주가 끝날 때쯤 음파진동을 사용해주고 음파진동이 사라지거나 보스 몬스터가 이동해서 밟을 수 없는 경우 천상의 연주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방어 스킬에는 Wind of Music과 수호의 연주, 그리고 광시곡이 있습니다. 요새는 위노뮤를 초고속 시전을 사용해 버블용으로 사용하기도 하지만 쉴드용 위노뮤는 수호의 바람 투포를 사용합니다. 위노뮤는 보스에게 맞추면서 파티원들에게 쉴드를 주는 게 제일 좋아요. 버블이 필요하다면 매 쿨마다 보스에게 맞춘다는 느낌으로 돌려도 좋고, 쉴드가 많이 필요한 레이드에서는 조금 아껴놨다가 쉴드용으로 사용하시는 게 좋아 상황에 따라 다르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수호의 연주는 되도록이면 쿨마다 돌리지 마시고 아픈 패턴이 나왔을 때 면역을 줘야 할 때를 보고 사용해 주셔야 마나 낭비 없이 제대로 사용할 수 있어요. 바드의 최강 세이브 스킬은 광시곡인데요. 광시곡에 빛의 보호 tripod를 사용하면 파티원들의 받는 피해를 칠십오 퍼센트나 감소시킬 수 있으며 피격 면역 투포가 달려있어 잡다한 보스 스킬들을 씻는 용으로 사용하곤 해요. 받는 피해 감소뿐만이 아니라 보호막까지 함께 줄 수 있어 파티원들의 아야 소리를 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만 저는 광시곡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광시곡은 확실하게 파티원을 세이브해줄 수 있지만 세이브할 수 있는 상황이 자주 나오지 않는 경우 스킬이 계속 놀게 됩니다. 저는 try 때는 광시곡을 꼭 채용하지만 어느 정도 숙달이 돼서 숙련들만 있는 경우 광시곡보다는 버블 스킬을 채용해서 용맹을 더 자주 넣어주는 식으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기믹 스킬입니다. 로스트아크는 부위 파괴, 무력화 등 레이드에 필요한 기믹 수행이 몇 가지 있는데요. 바드의 부위 파괴는 음파진동, 광시곡, 벅샷에 달려있으며 무력화는 사올이 주 스킬이지만 사쇼과 음파진동, 스티그마가 준수한 무력 수치를 가지고 있으니 무력화 때 앞서 말한 스킬들을 잘 사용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카운터 스킬은 리듬 벅샷에 달려있는데 피면 특포가 있어 정말 사기적인 스킬로 쿨도 짧고 즉발이라 정말 lostark 카운터 스킬 중에 원탑입니다. 바드를 키우신다면 카운터를 꼭꼭 연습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버블 스킬입니다. 바드의 스킬들은 적에게 맞출 시 아덴, 즉 버블이 차게 되는데요. 이 버블을 얼마나 빨리 채우는지가 곧 바드의 실력이라고 할 정도로 중요합니다. 바드의 특화 스탯에 따라 버블량이 증가하며 신속 바드는 빠르게 스킬을 여러 번 돌려 버블을 채우고 특화 바드는 버블이 크게 크게 차지만 쿨이 길기 때문에 결국은 버블량으로 비교했을 때는 극특이나 극식이나 거기서 거기라 결국 스탯은 개인 취향 따라 혹은 가고 싶은 유물셋에 따라 선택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폭풍의 서곡, Wind of Music, Sound Holic, 율동의 하프가 주 버블 스킬이며 하프 채용 시 깔아만 두면 일정 시간마다 일정 버블량을 획득할 수 있지만 스탯에 상관없이 버블이 차기 때문에 극특화 바드의 경우 하프로 버블을 채우는 건 조금 아까울 수 있습니다. 이 버블을 채워 아덴을 사용하는데 보통 용맹은 삼 버블 용맹을, 절구는 일 버블당 사용하는 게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 따라서 바드의 스킬 운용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낙인류와 버블 수급용 스킬은 매 쿨마다 계속 돌려주시고요. 천상 역시 쿨마다 돌려주시되 패턴을 보면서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돌려주세요. 여기서 센스 있다는 건 딜을 잘 넣을 수 있는 타임 때 넣어주는 걸 센스 있다고 표현하겠습니다. 쿨이 돌았다고 해서 그냥 이렇게 보스가 딜 넣는 타이밍 아닐 때 넣어주면 스킬이 아깝겠죠. 무력이 터졌을 때, 보스가 가만히 있을 때, 혹은 다른 딜러의 시너지 스킬이 들어왔을 때 사용해주세요. 수호의 연주는 절대 쿨마다 돌리지 마시고 아픈 스킬이 나왔을 때 혹은 면역 스킬이 필요할 때 돌려주면 일 인분 하는 바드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